야 e t 아니야 아직 하죠, 아직 아직 아무도 아, 근데, 안 받을 거야. 여기 근데 이거 그 재방송? 예그거야 l e t 아이지 기다리다 기다리다. 나 조준나 아, 오늘 렛츠고 좋았다고 생각해. 아, 좋았어, 아, 좋았어, 그래, 좋았 아. c a 아 깜짝 놀랐어. 싫다고 하는 없었어. 지금 아, 몇명 들어왔을 거야? 야. 야, 지니 지니 시지니. 아이고 아, 저희가 시즈니의 사랑을 듬뿍 받아가지고 런쥔 쇼 혹시 런쥔 의 사랑을 듬뿍 받아잖아요 배려를 벗겨도 돼요? 지금 도아 지금은 안돼 지금 벗기면 <laughs> 전쟁이야 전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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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상만의 전쟁이 기록을 한번 벗는 거같아 <laughs> 누가 런쥔 배려 벗기면 벗기면 나그 사람 와이셔츠 찢어버을 거야 <laughs> <오, 웃음> 오케이 오케이 네. 오, 좋은데? 네. <laughs> 네. 엄청 많은 사람 볼거 같은데 일단 네. 하나 둘셋 하면 환호 하나 둘셋와 <laughs> 네, 여러분 네. 저희가 오늘 또 상을 또두 개나 받았죠 스크러. 맞습니다 와금창 그리고 대상까지 아, 본는데이 보여요 이 보여요 여러분들 이 시즌 여러분들 뭐지 보여요? 어, 어? <laughs> 주신 네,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추상적인 약간 좀좋은 네. 높은 자리뿐. <laughs> 아, 근데 낮은 자리뿐 없어요. 그러게. <laughs> 아, 늘 진짜 아, 오늘 정말 그 올해 첫 무대잖아요. 맞아. 저... 그냥 그게 약간 조 깜짝 놀랐어. 나는깜 나는 대상 받자마자 우리가 옛날에 해왔던 그런 추억들이 점점 지나가는 거. 근데 내가 그때 생각했지. 와 이런 추억 지나가면 난 진짜 여기서 앵커. 그래서 바로 멈췄지, 그런 생각들을. 좋은 생각만 하면 네, 다 좋은 생각인데 뭔가 좀, 좀 약간 좀육컥한 느낌이 있었어요 까 아, 이거 댓글을 없앨 수 있더라고요 아, 없앨 수 있어? 네. 아 그, 근데 그거는 직접 하시는 거예요? 몰라요, 설정했나 봐요 아 그래요? 응. 응. 근데 저희는 네, 좀 봐야 하니까 더... 여기에 앉으면 되지 어, 아나 그래요 아, 너가좀더 들어오면 댓글에 댓글을 보고 말해서. 싶은 시즌이도 있을 수 있지 않나요? 그렇그지 아, 아 어. 형, 사실, 나 오늘 약간 비하인드? 아니, 비하인드인데, 오늘. 나도 TM을 하나 있어. 장난으로. 나나 먼저 할게. 아, 너 먼저 기게 장난으로 오늘. 이제 버블에다가. 오늘. 뭐? 아무 틀리, 틀리면은. 아, 그냥. 어, 버블에 어? 스포하는 중. 안무 틀리면 밥 산다 그랬어? 어? 뭐야? 어? 밥 산다며. 어. 앵콜 때. 그래서 밥산다고면서 어, 근데 뭐, 눈치챈 거야? 아, 대박이다. 비 뭐? 뭐, 사실 틀리면 아닌데. 아쉬워서. 아네뭐 여러분 뭐편의이다 그래서 밥 사는 거야? 어떻게 살 거야? 어쩌면 어쩌면 어떻게 살 거야? 나중에 아무거나 그냥... 먹어도 되는 거야? 진짜로? 우리가 해야. 고른 거 먹을 수 있는 거야 대답 좀 할게 손놈아 지금 그 저희가 또 이제 역 역? 어? 어, 뭐라 해지역쪽그 어? 팬분들에게도 이제 맞아요 맞아요 음, 그거 집니다, 그 팬분들한테 밥 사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잖아요 <laughs> 네, 그 시스템까지 네, 그런, 그런 언어가 했죠. 있죠. 아, 네, 그런 언어로 네, 여러분들 네, 진짜, 진짜 네, 챙겨줄 수 있는. 뭐 그게 어떤 행사인지 뭐 어떤 아, 장소에서 그렇게 아니 어떤 아, 장소에서 그, 밥을 먹을 그수 있지만. 아그 아니야? 아뭐음방이라든가 아니. 응? 아, 아니면 저희들이 막 컴백 스테이지 사롱 맞아요. 그럴 때 맛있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지새가 쏘는 거예요? 와. 평이 평이 해줄 수 있어. 누구랑 먹어? 뭐 뭐... 앤 햄펀드... 그이들한테 사준다고 해서 저 지금까지... <laughs> 어 레드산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여러분이 영상 박진혜 놓으세요. 먹... 어... 업적 뭐 <laughs> 효력이 있습니다. 네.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버블 답장 거... 보내세요. 모르겠는데. 지금 댓글을 달려서 안 사기만 해보면... <laughs> 재민씨는 <laughs> 비싼 거 됩니다. 재민이는 그러면 대상 받았으니까 어때? 대상 받았어서? 나는, 나는, 솔직히 저는 안 믿겨요. 저는 어벙벙 합니다, 지금. 네, 저는 그냥 대상이라고 했을 때도 그냥, 어, 이게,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다 그냥 끝났던 것 같아요. 왜냐면 하 진짜로, 여러분들 그냥 7년 동안 정말 저희가 열심히 해왔다고 생각은 한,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정말 어느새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대상을 받을 수 있는 위치까지 왔다는 게 저는 진짜 너무 약간 감회가 새로웠고 되게 아직, 아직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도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희는 항상 그냥 우리 씬 여러분들과 약간 즐기면서 그냥 올라온 거잖아요 그래서 막 굳이 막 어, 이번 연도 무조건 우린 대상을 받아야 돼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 이번 연도도 되게 뭐, 뭐, 뭐 앨범 내고 이제 팬분들이랑 음방도 하고 막 콘서트도 하고 막 이래야지 그냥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던 그 중간에 이제 저희가 이런 대상을 받게 된 건데 그래서 저는 되게 어벙벙 음. 했었어요. 그냥 기분은 좋았지만 아니뭐 당연히 상분이겠죠 예, <laughs> 이렇게 다 올라갈 때 약간 어난대상 많아서 <laughs> 약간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간에 약간 그랬습니다. 네. 막 네. 무대 끝나고 거의 바로 받잖아요 조금 숨도 약간 덜 고른 채로 갔어는데 네, 맞아요 땀들 이렇게 막 질질 흘리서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예. 그랬었죠 <웃음> 그다음에 <웃음> 오늘 정말 되게 많은 시청 여러분들 참여하셨습니다 아, 맞아요 그, 많은 그, 분들이 계셨죠 아까 저희 이제 대상을 받고 이제 인터뷰를 했었는데 기자님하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기자 분이 어, 뭐, 아, 정말 네, 많이 오셨다고 네, 네, 뭐, 네. 네. 은근 스포 많이 해 <웃음> 그냥 <웃음> 너는, 너는 모르는 사이에 스포를 <laughs> 자꾸 하는 거 같아 아, 예. 나는 알고 한 거고 그 뭐가 뭐가 나? 알, 모르고 하는 게 나? 아니면 알고 제가, 알고 근데, 일부러 야, 하는 게 나? 야, 모르고 가면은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조금 약간또 걸리지 않나 보다 그래도 오늘 안 아, 하네? 나는... 거기 투표해줘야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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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더 나? 뭐? 알고 일부러 하는 게 나? 모르고 실수로 다, 실수로 다 하는 게 나? 솔직히 왜 실수로 울러. 다 하는 <laughs> 거야. 여기 밸런스 문제잖아. 밸런스 분개시켜. 아니 왜냐면 응. 내가 알고 하면 내가 어느 선을 지키겠지. 근데 모르고 하면 끝까지 할 수도 있잖아. 그래, 천라가 낫다. <laughs> 이리야 끝나. 그 잘한다. 아세상보다 급해. 뭐라고? 장난이야. 그래도 오늘 사실. v c r 로서라도 이렇게 마크 해찬이 같이 참여할 수 있는 무대를 좀 어떻게 만들어봤는데 괜찮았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TMI 여러분들 알, 아는지 모르겠지만 그 어, 마크 VCR 때그 노래는 쿤이랑 같이 작업한 거야. 아, 맞아 들었어. 쿤 형이 다뭐오 한국한 오 거야. 오쿤 거자 쿤 우리... 형이 이... 만들어준 거야. 몰랐어? 이건 진짜. 진짜 아, 찐 반응이야. <laughs> 어, 쿤형 만들어준 거야. 심지어 나 괜찮다 생각했어 그 막. 왜냐면 때. 그때 그 마크랑 내가 그때 마크한테 밥 먹자고 해가지고 그래서 얘가 좀 응. 기다려야 된다. 우왜뭐 뭐 세션인데 쿤이랑 쿤 형이랑 그래서 둘이서 우리 이번 인트로 한 거야. 와왜의쿤 형? 멋있는데. 그리고 티 이제... m i 하나 더 있는데 네. 앵콜 무대 하다가 갑자기 노래가. 빨라진 아 맞아 <목소리> 그 높아졌어 요나 어, 몰랐어 음이 갑자기 빠... 높아진 그 거야 빨라지고 높아진 거야 그래서 내가 내가 왜냐면 나는 부르면서 음이 아예 나간 적이 없거든 근데 조금 엄청 늘었어 어, 너무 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빠른, 빠른, 빠르게도 맞아. 느껴지고 그래서 내가 너무 피곤했나 무슨 <목소리> 일이지 <목소리> <목소리> 한, 한, 한 키에서 두키 올라갔어 그치 어, 어. 그만해 런쥔이 형이 되게 막 누가가도 높아졌는데 그걸로 하냐? 그게 <laughs> 나 몰랐어. <그냥 다> <laughs> 속도도 빨라졌고 <막> 어, 마지막에 뽕치기 뽕치기 치기 뽐 뽐치기. 맞아, <laughs> 맞아 <봉. 나> 그때 미쳤어. <laughs> 그 일리스트 체리밤아 그때 비슷한. 근데 나 좋았는데 나 오히려. 아 재밌었어. 되게 나 신나는 속도. 재밌게 재밌었어. 오호 막 거의 막 템포. 그렇게 그런 템포로 할 거면은 가사를 그렇게 많이 넣으면 안 됐었어. <laughs> 아. Every 아, 아, <laughs> <laughs> day. 맞아 맞아. 아무튼 저희가. 그래도 2023년 시작인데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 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기분 좋고 좋은 에너지로 이번 연도를 시작하고 좋은 시작. 맞아요. 네. 그리고 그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행복하고 아주 좋은 에너지를 다시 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스크롤. 스크롤. 여러분들 이제 감사합니다. 이제 드디어 저희가 한 발자국을 내디었어요, 여러분들. 이제 시작입니다. 한 발짝만. 작년에 시작. 작년부터 작년 이제 시작. 예말 말했잖아. 맞아. 시이로그렇게 근데 여기까지 지금까지 음. 완벽한 시작이었고 이제 진짜 제대로. 아, 이제 진짜, 진짜, 아, 진짜 아니, 이제 아, 오케이, 이제 오케이, 이제, 오케이. 이제 앞으로. 그냥 이제는 그래. 진짜 시작이야. 아, 한발짝 시작. 그때는 계속 시작. 아, 그 이제 준비 중 시작. 이제, 시작이 이제 아. 진짜 출발했어. 오케이, 오케이. 출발하고 이제 가는 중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가는 중은 아니고 이제 한 발짝 밟은 거야. 아 밟고 이제 갈 거야. 어. 그다음에 대상이 대상이 시노탄인 거죠. 그렇죠. 이제 우리의 시작을 <Regierung> 완성했고, 그렇지 그렇지. 또 다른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아 거지. 아직이 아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려 한열 발자국 가야 되지, 는한 발자국 밟고. 맞아. 스테이지. 이 지금 이 과정을 시작을 밟고 뗀 어, 어. 거야. 안직진 않았어 아직. 이 과정을 시작하는 거야. 우리 우리 다음 정규로는 내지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는 몇발국갈수 있어 <웃음> <웃음> 많이 모아 <웃음> <웃음> 우리 계속 시작이야 <laughs> 그리고 아직도 네. 아직도 약간 조금 네. 부족한 저일 수도 있는데 맞아요. 그래도 이렇게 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네. 이런 상을 받았다 생각하고 앞으로는 제가 더욱 더 멋있고 강한 그런 NCT DREAM이 되도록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네. 그런데 네. 솔직히 아직 부족하지만. 네. 우리 이때까지 데뷔하고 이때까지 되돌아보면 진짜 엄청 많은 성장을 했던 것 같고 많은, 어, 많은 추억, 많은 이런 저런 경험, 좋은 추억도 있고, 물론 그렇게 약간 힘들었던 시기도 있었지만 그게 결국 다 합쳐서 저희의 성장을 시킨 거죠. 그래서 그쵸, 그쵸. 어, 좋은 일만 있을 수 없잖아요. 나쁜 일도 있어야 되고, 이래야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일이야, 항상 진짜. 항상 그렇게 되돌아봤을 때 항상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항상 많은 추억 같이 만들어 가면서 더 많은 성장하고 야. 제일 완벽한 시즌이와 r 스티림 만들어 보려고 노력해 볼게요. 어. 오늘 아주 말네요 스컬. 어, <한국어가 웃음> <만으로도 만들지. 웃음> <우리 엄마보다 웃음> 한국어 많이 늘었어 같더지 우리 엄마가 천락이 한국 나보다 잘하는요 신신 어떻어 시선이 <laughs> 어머님 보셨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활동을 하잖아요. 근데 음. 사실 준비를 하다 보면 더 좋은 퀄리티를 위해서 항상 준비를 음. 더 예상보다는 더 오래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 좀 여러분들을 못 만날 그런 시간들이 분명 생길 거예요. 이번 연도에도 분명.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잘 준비하고 맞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튼 그런 시기라도 저희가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게 네. 중간에 이제 뭐 콘텐츠나 이런 거 라이브. 이렇게 해 주면 천지에 저건 이거 제대로 오주 메이트 <laughs> <are you mate? 웃음> 너, 야, 너 이제 두개한사너 이제 두개한 거야 나랑 나랑고 연준이랑 나보고 연준이는 새롭게 말했네요 <laughs> <laughs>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아나 <laughs> 이제 시작을할 시에 연준 씨크시 약간 막그 연준 씨가 되게 제가 인정하는 되게 좋은 목소리잖아요 재민이가 또내 목소리 너무 좋아 그래서 약간 막 그런 막 커버 컨텐츠 이런 것도 좀 내주세요 아 그럼요 꼭 해주세요 알겠죠? 약속 이미 어 뭐라고 약속 들어갔어요 이미 약속 <laughs> 오 맞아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내일부터 연휴잖아요. 음, 맞아요. 여러분들 푹쉬시고 음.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좋은 시작했으니까 딱 쉬시고 이제 2023년도 빡세게 렛츠게임 예. Yeah. 아 씨, 벌써 기대돼. 나. 여러분들 아, 조금이라고 돈 많이 보세요. 그리고 오, 여러분들 그 맛있는 뭐지 거. 지금 연휴니까 운전 꼭 조심하시고 알겠죠? 그렇죠. 연휴에는 네. 하이패스가 무료. <laughs> 그리고 <laughs> <laughs> 야나 하이패스 진심이야 들어오겠다 진심이야 어 진심이야 <laughs> 그러고 <그럴 걸>? 그리고 <laughs> 그럴 맞 아니야 아니, 뭐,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한국에 계신 시즈니 분들도 계시지만 전세계의 여러 네, 시즈니 아. 분들이 계시니까 이번 연도에는 좀더전 세계에 있는 네. 시즈니 여러분들을 만나러 갈 기회를 월드로. 많이 만들어서 찾아봐도록 하겠습니다. 만들 거예요, 네. 여러분들. 네. 기다려주세요. 무조건 할게요. 네, 렛츠고 네, 그럼 이때까지. 아니 지금까지. <웃음> 이때까지. 죄송나 우리 팀 죄송해요, 지금 약간 대상 받아가지고 목론만 왔어요 하쨌튼 지금까지 NCT d r e a m 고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즐거운 연휴 되시고, 저희 또 금방 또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네. 고마워요. 맞아요. 고마워요. 안녕, 여러분들. 새해 복 아, 많이 받세요 많이 받세요 새해 복 많이 받세요 ST 드리는 KB. Thank you. s t m a k b Thank you. t i n r y the n n y o u the n n y o u n t r